아, 근데 진짜 대박. 아, 세계에서 타기 어려울 것 같아요. 디즈니 가기 전날 밤. Wow wow. 진짜 설레서 잠이 안 왔다니까? 아니야, 나 진짜 설레서 잠이 안 왔어. 근데 나 진짜 양세면서 잤잖아, 그치?
切符と現金をお取りください。
도착! 비가 오지만 근데 좋다. 뭐 이 정도는 예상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요. 일단 오늘의 계획 첫 번째 들어가서 지구본 앞에서 사진 찍고 바로 타워 오브 테러로 갈 겁니다. 뛰면 한 삼 분 정도 걸-, 걸리겠지?
삼 분? 삼 분 아닌 것 같은데?
그래? 응. 와! 뒤집혔당. <laughs> 그래도 삼십 분 만에 가방 검사하는 곳으로 도착했습니다. 이제 여기서 티켓 찍고 가면 끝! 아, 사람 완전 많아. 아...
보이지도 않아요. 보이지도, 보이지도 않아.
여기로 일단 가야 되는 거 아닐까?
그래.
저희는 일단 타워 오브 테러로 뛰도록 하겠습니다. 뛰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그럼 빨리 가자. 와, 대박. 와, 일단 첫 번째로 저거를 탈 겁니다. 타워 오브 테러. 엘베에서 뚝 떨어지는 거. 아!
야, 그럼 우리 소어링을 이천에 주고 할게.
아! 이거 레알 테러인데? 타워 오브 테러. 아, 그치만 너무 예쁩니다. 비는 <laughs>
힘들다.
아, 이거 맞아?
강풍을 뚫고 포샵하는 그녀. 쓱쓱쓱쓱. <laughs> 근데 하얘졌으면 좋겠어. 아, 오케이, 오케이. 드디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머리 정리 좀 하고. 히히히히히. 어제 삼백삼십 엔 주고 산 머리. 안녕.
せんはっぴゃくきゅうじゅうきゅうねんじゅうにがつさんじゅういちにち、ハイタワーさん世は。
아, 무서워. 약간 나 잘 따라와. 네. 아, 여기서 이제 뭐 듣고 가나 보다. 우리 이해도 못하는데.
私の忠告を聞け。呪いは本物だ。シーキルドゥンドゥの目だ。早く逃げろ。
우와. 여기선 빨리빨리 갈 수 있는 것 같은데 이제. 칠십 분 기다렸습니다. 이 정도면 선빵. 저희는 이 번으로 배정됐습니다. 일 번이랑 육 번이 좋다고 하는데 근데 빨리 이 생생한 후기를 알려줘야 돼. 후기.
너가 말해, 나 부끄러우니까.
와, 근데 진짜 대박 아니? 칠십 분 전혀 안 아파. 진짜 떨어진 거 맞지 않아?
아, 떨어진 건 맞는데 근데 내가 볼 때는 진짜 조금 떨어지는데 바람 때문에 더 그렇게 느끼는 건가?
어.
나
완전 꿀잼입니다. 완전 강추. 그니까. 아, 기다린 보람이 있네.
약간 백십 분이어서 눈물 날 뻔했는데.
아, 근데 백십 분이었어도 재밌었을 것 같아. 스토리도 막 많아가지고 재밌습니다, 여러분. 꼭 가세요. 아니, 갑자기 우리 앞에 있던 애기가 울어가지고 엄마랑 같이 나가가지고 저희 완전 화면 앞에서 봤어요. 근데 맨 위로 올라갔는데 진짜 자이로드롭 위에 올라간 것처럼 다 보였어요, 밑에가. 완전 재밌었다. 나 뭔가 이게 내 최애일 것 같은 느낌.
그러게, 재밌, 처음에 재밌는 거 산다.
그러니까. 아, 나왔는데 또 사람지옥. 저희 소어링 예약했는데 예약 가기 전에 밥을 먼저 먹고 있습니다. 어, 역시 디즈니.
저 이미 구매했어.
우리 짭 머리띠랑은 차원이 다른 디즈니 머리띠.
어, 귀여워.
응, 귀엽다.
아, 얼마일까?
쿠키야? 헐, 야, 통이 미쳤다. 난 이 통이 귀여운데? 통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런 거 선물 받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 와, 너무 낭만적이야. 나도 결혼할래. 부럽다. 사람들 다 박수치고 있어요. 밑에서. 예쁜 사랑하세요.
너무 처참해서 약간 찍기 미안함.
와, 카스바.
が入りました。
하이. 자리를 잡을까? 자리를 못 잡을 줄 알았는데 완전 감동 그 잡채. 오네상 오네상이었어.
아, 진짜?
언, 언니 언니 이러면서. 그래서 내가 못 봐가지고 이렇게 돌아갔는데 다시 엄청 부르는 거야. 뭔가 나 부르는 것 같은 거야.
아, 너무 착하시다.
완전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커리 잘 먹겠습니다. 오. 열두 시 이 분. 하나밖에 안 탔는데 벌써 열두 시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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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이다. 와, 완전 애기들 위한 곳이네, 놀이기구는. 아, 근데 너무 잘 예쁘게 해놨다. 와, 대박. 너무 예뻐.
완전 인어공주야.
그니까. 그냥 우리만 성인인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아니야?
인가?
엄마 아빠들도 이, 이쯤에 타서 재밌는 거 타는 거잖아.
인정. 저희가 탈 놀이기구입니다. 이십오 분. 저희는 벌써 지쳤습니다.
아니, 아니.
아니야?
어, 나 아직 안
지금은 한 시인데 이제 이거 타고 소어링 갈 거예요. 소어링.
좋아요.
제일 인기 있는 놀이기구죠?
네, 맞아요.
오, 오, 야, 꽤, 꽤 무섭다. 이제 소어링을 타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디즈니씨 일 등 놀이기구 Let's get it!
타러 가요. 네, 날씨 좋다.
계속 이 소리가 나요. 아니, 알림 모찌 찾기가 너무 힘든데 이거 보여드리면서 여쭤봐야 돼요, 꼭. 여긴 진짜 찾기 너무 힘들다. 뉴욕 델리 맛있겠다. 아니, 사람들이 가져가는 거 봤는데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야.
어, 어.
그래서 그냥 두 개 샀어.
그러니까, 음, 잘했어.
아, 귀여워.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찍었어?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이 초코 맛이랑 크림 맛이랑 딸기 맛이 하나씩 들어있는데 인터넷에서는 초코 맛이 제일 맛있다고 하긴 했거든요. 먹어보겠습니다. 음, 딸기 맛. 음, 인터넷에서 다들 맛이 없다 하길래. 음, 완전 맛있는데? 야, 완전 맛있는데?
아, 진짜?
음, 딸기.
뭐 먹었어, 지금? 딸기? 음, 맛있다.
음, 완전 시원해.
잘 먹겠습니다.
너 이거 먹어.
아, 음,
네? 시원하고 맛있지 않아?
맛있어, 맛있어.
그치?
약간 치즈만, 치즈 맛?
무슨 맛이야, 그거는?
딸기야. 나랑 똑같아.
아,
응. 약간 딸기 치즈 같은 느낌?
응. 크림치즈 맛. 누가 맛없다 했냐?
그러게. 근데 내 친구는 다 맛없다 했는데. 근데 막 맛있진 않아. 그러니까 아, 맛있는데, 아, 맛있지.
그래? 아, 맛있는데?
아이, 맛있지.
난 또 사 먹을 것 같아. 나중에 오면. 이건 딱 봐도 크림인 것 같은데?
커스터드야.
응.
음.
약간 커피 크림 맛 나는 커피 크림.
음.
정말 맛있어.
나 이런 거 찾았는데 어떻게 생각해? 딸기인가?
어?
나 딸기인가?
원래.
뭐지?
딸기 씨 아니야?
딸기? 딸기 씨? 오케이.
그럼 너 이런 거 나오면 따져? 아, 난 따져.
나 따져.
난 머리카락 나와도
나 벌레 나오면 따질 것 같아. 나, 나 머리카락 뭐라 안 해.
벌레? 나도 머리카락 뭐라 안 해.
응.
벌레는 근데 좀 그냥.
응.
마지막으로 제일 맛있다는 초코. 야, 근데 이거 케이크 가져가도 되나, 우리?
그래도 될 것 같은데? 너 가져가.
그치?
응.
가져가야지. 완전 귀여운데?
음, 어때? 저거 맛있긴 하다. 음. 근데 셋 다 비슷한데 그냥? 다 맛있어.
순위 매겨봐.
난 초코, 딸기, 크림.
난 오히려 커스타드, 초코, 딸기.
오.
그렇게, 어, 얘 붙은 거지. 음, 이러면 에이에스엠알 돼?
이게 다 소어링 줄이라고요?
내 우산이랑.
거짓말 치지 마. 근데 이거 아니잖아, 우리.
아, 우리 이거 아니야. 대박이다.
저희는 이천 엔이나 주고 무려. 무료는 아니지. 저렴하지, 이 정도면. 저희는 이천 엔을 주고 티켓을 샀기 때문에 빨리 들어갈 수 있습니다. 개꿀! 저희는 이 짧은 줄로 들어갈 겁니다. 완전 좋다. 야, 나 먼저 들어가야 되나?
어.
예! <laughs> 아니, 그거 하지 말라고, 일본에서. 이것이 자본의 맛.
あなた、皆さんにちゃんとご挨拶しなさい。幼い頃。
안녕, 타고 올게요. 오늘 자리운이 좋아, 자리운이.
거의 진짜 완전 중앙이네.
어. 우리 진짜 입 완전 벌리고 본 거 알아?
아, 그래.
완전. 뭐가 더 재밌었어?
아, 근데 이거는 진짜 눈이 즐거운 거고, 아직 놀이기구는 아니니까.
맞아, 맞아. 근데 너무 아름다워. 냄새도 진짜 좋.
약간 최후의 가성비 세계여행?
어, 그러니까. 와, 야, 배, 어, 하늘 완전 예뻐.
괜찮아요?
네. 오, 예뻐, 예뻐.
Thank you. 음. 어, 귀엽게 나오지?
음, 너무 귀여워.
맛있어.
어때?
맛있어. 맛있다.
음. 오렌지 맛인가?
아, 근데 약간 좀 달라.
망고?
트로피컬 후르츠라고 돼 있어서 그냥 섞인 거 같아.
아, 이거 맛있다. 빙글빙글 내려가는 중.
잠수함 탔습니다. 잠수함. 뭐가 보이는 거지?
こちらコントロールセンター、潜水艇遠隔操作スタンバイ。
아, 레알 잠수함 것 같아. 개 무서워.
遠隔操作を開始する。どんどん沈んできます。なんだ。
이제 인디아나 존스를 타러 갑니다. 아직 견딜만 합니다. 내 발바닥은.
난 아파.
그래?
아, 이 밑창이 진짜 얇아서 그래, 이거.
우리 만 이천육백 걸음 걸었어.
많이
아직 견딜만 합니다. 만 이천이백 걸음.
엥? 별로 안 걸었네. 귀엽다. 이거 내가 도준이 사고 싶은데?
전 진짜 리모 나 오십 번 진짜 너무 귀여워.
아, 너무 비싸서 깜짝 놀랐어. 얼마게?
어머.
귀여워.
가격이 안 귀여워. <laughs> 아, 근데 이거 진짜 귀엽다.
귀엽긴 한데. 아, 나 이거 사고.
와. 와.
우와, 우리 지금 밀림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laughs> 갑자기 또 다른 세상이야. 아니, 컨셉이 몇 개야 도대체?
그니까. 야, 우린 다 보는 것도 아니었어.
그니까. 다른 세상. 밀림이 났어, 여기는. 이게 저희가 탈 놀이기구입니다. 인디아나 존스 어드벤처. 사십 주년 해가지고 공짜로 DPA 해가지고 빨리 들어갈 수 있어, 이것도. 아, 너무 행복해. 바로 들어간. 이거는 롤러코스터라 촬영 못합니다. 다 아프지, 여기가?
여드름 아니야?
나 저 일단 이마 개넓은 애.
이사 둘 다 개덜.
<laughs> 이마 개넓은 두 명. 실망?
아, 실망까지는 아닌데 그냥 아, 그냥 우리가 안 기다렸으니까 그냥 어, 괜찮네.
맞아, 맞아, 맞아. 기다렸으면 좀 시시했을 법한.
어. 야, 의자.
와.
なんかあのレストラン見たくてさ、予約するなら予約しよう。
대박이지?
어, 나 무슨 소린가 했어.
여기 있는 거.
아, 이게 유리야?
응. 그거 예쁘다.
이거? 아, 이건 뭐야?
이것도 예쁘다.
뭐 어디다가 씌우라는 거야?
이거? 응.
그냥 맞는 인형에다가 이렇게.
어, 귀여워.
귀엽네.
힙한 미니 미키마우스. 아, 이거 나 이거 블로그에서 본 거다.
뭔데 이게?
미키마우스 당고.
귀엽다.
그러니까. 갑니다.
아니, 이것도 디즈니가 만든 것 같아. 오늘 날씨 아주 나를 들었다 놨다. 와, 미쳤다. 바닥에 두고 먹는 햄버거. 저녁.
こんな暮らしきっと変えてみせる。
진짜 사람들이 춤추고 있어, 안에서. 우와. 진짜 라푼젤. 지금 쇼 보고 있었는데 시스템 오류로 잠시 중단한다고 해서 어디 가자고 해? 테라스 가?
아, 가자.
더 테러 오브 테라스.
귀엽긴 한데
더 테러 오브 테라스 가서 <laughs> 더 타워 오브 테러 가서 놀이기구를 타려고 합니다.
테라스라니. 타워 오브 테러.
ただいまショーの再開に向けての準備を行っております。
야, 근데 불꽃놀이가 더 재밌을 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했네.
와, 우리
잘했다, 야.
난 세 개도 타기 어렵다고 생각했는데 일곱 개 탔습니다. 일곱 개. 이제 불꽃놀이까지 보고 집에 가서 꿀잠 자야지.
좋아요.
운동을 잊지 않겠어. 안녕. 아, 가기 싫어 갑자기. 와. 아니, 눈물 날 것 같다. 오늘 백 번 말했으면 한 번도 안 울었음.
재밌었다 그러더라고. 楽しかった라고 하네. 楽しかった.
楽しかった?
어. 楽しかった.
Seven days 今日も明日もうまくイメージ。映画の。